하이델베르그 교리문답 제33주일 제88문. 사람의 참된 회개 또는 회심은 무엇입니까? 옛 본성이 죽고 새 본성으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제89문. 옛 본성이 죽어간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우리 죄로 하나님을 진노하게 했던 것을 진심 어린 슬픔으로 애통해하고 점점 더 죄를 미워하고 죄를 피하는 것입니다. 제90문. 새 본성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진심으로 즐거워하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모든 선을 행하며 살기를 사랑하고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제91문. 선행이란 무엇입니까? 오직 참된 믿음으로 하나님의 율법에 일치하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행하는 것이며 우리 자신의 소신이나 혹은 사람의 교훈에 근거를 두고 행하지 않는 것입니다.